GOLD TOY입니다. 피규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콜입니다. 콜은 닌자들 중 한 명이고 힘이 제일 셉니다. 리더로 활동한 적 있다던데 그런 피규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름인 콜이라고 하고 콜! 나도 콜! 리모컨 그런 것처럼 콜! 낼 수 있고요. 다음 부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요. 자, 콜의 드래곤이랑 있는데 콜은 그렇게 인기가 많진 않을 것 같더라고요. 별로 저도 좋아해요. 로이드 가마돈이 제일 좋죠. 곧 보여드릴 건데요. 짜라짜짜짠. 자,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힘이 제일 세고 그냥 그런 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 푸코까지 그냥 다음 거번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푸코 검 들고 있고 만화가 푸코에서 아직 안 나와서 모르겠어. 그냥 해적 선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부선장이 플린트록인데 부선장이나 뭐 그런 일반 그냥 쓰레기 선원, 죽어도 되는 선원, 부하 그런 선원, 찐블레이드 또 소개해드릴 겁니다. 안녕. 지금까지 GOLD TOY였습니다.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꼭 눌러주셔야 돼요. 안녕히 계세요.